궁합이 나쁘다던 결혼. 10년 뒤 사주가 바뀌었다고. 운명을 이긴 인연의 기록. 부정된 이름. 시작된 인연.
이 결혼, 난 절대 반댈세.
거실엔 무거운 정적이 감돌았다. 현주는 두 손을 모은 채 고개를 숙였다. 아버지의 단호한 목소리는 어릴 적부터 변한 적이 없었다. 그날도 예외는 아니었다.
사주를 봤는데 둘이 상극이야. 물이 너무 많고 불이 너무 약해. 내가 결국 다 져야 한다. 결혼하면 내가 무너져.
그 말은 현주의 마음속 깊이 가라앉았다. 물의 기운이 강한 남자, 불의 기운이 약한 여자. 사주에서 본 둘의 궁합은 명백히 좋지 않았다. 상극과 충돌, 희생. 하지만 현주는 정우를 사랑했다. 말수가 적지만 따뜻했고 느리지만 늘 자신을 바라보는 눈은 흔들리지 않았다. 정우는 조용히 말했다. 난 우리가 괜찮을 거라고 믿어. 내 사주가 널 힘들게 한다면 내가 바꿔가면 되잖아. 그 말은 마치 사주를 거슬러 운명을 다시 쓰겠다는 선언 같았다. 현주는 가족의 반대를 무릅쓰고 정우와 결혼했다. 결혼식 날 아버지는 오지 않았다. 그리고 시간이 흘렀다. 10년. 두 사람은 평범한 맞벌이 부부가 되었다. 카페를 운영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갔다. 하지만 그 10년은 사랑만으론 채울 수 없는 갈등과 침묵의 시간들이기도 했다. 정우는 점점 말이 없어졌고 현주는 속이 말라갔다.
당신은 왜 항상 무기력해? 말 좀 해. 뭐가 문제야?
말해봤자 당신은 듣지 않아.
그 말이 현주를 찔렀다. 사랑해서 결혼했는데 왜 이토록 멀어진 걸까? 사주는 틀린 게 아니었을까? 아니면 맞았던 걸까? 현주는 어느 날 우연히 옛 친구를 통해 사주 상담가를 다시 찾았다.
예전에 부모님이 궁합 보셨던 곳이요. 아직도 거기 계시더라고요.
10년 전에 반대를 이끈 바로 그 상담가. 하지만 이번엔 현주가 직접 조용히 방문했다.
기억나십니까? 저 10년 전 반대하셨던 그 여자입니다.
늙은 명리학자는 조용히 그녀의 손을 잡고 말했다.
그땐 당신이 약했어요. 지금은 단단해졌군요.
그는 조용히 사주를 다시 펼쳤다.
당신의 사주는 불이 약한 게 아니라 숨은 불이에요. 상대의 물이 그 불을 끊이지 않게 해줬죠. 불은 때로는 작게 타야 오래 갑니다. 상극이라 했지만 때론 극이 아닌 조화로 흐를 수 있답니다.
현주는 눈물이 났다. 이해되지 않았던 지난 시간들. 그 속의 침묵과 갈등, 그리고 여전히 변하지 않은 정우의 눈빛.
그 사람도 나를 지키려 했던 거구나.
그녀는 다시 집으로 향했다. 이제야 조금 알 것 같았다. 궁합이 나쁘다는 말의 진짜 의미는 맞지 않아서 끝나는 인연이 아니라 서로 맞추지 않으면 함께할 수 없는 인연이라는 것. 그리고 자신들은 그 시간 속에서 서로를 맞추며 살아왔던 것이다.
말하지 못한 마음의 무게. 정우는 사람들과 어울리는 걸 좋아하지 않았다. 학생 때도 사회에 나와서도 감정이 많지만 꺼내는 법을 몰랐다. 그건 그의 사주에 너무도 뚜렷이 드러난 기운이었다. 식상이 억제된 사주. 감정을 표현하고 싶어도 자꾸 꾹꾹 눌러 담게 되는 기질. 그 위엔 인성이 겹겹이 쌓여 있었다. 책을 좋아하고 분석을 잘하며 늘 조용히 관찰했다. 겉으론 단정하지만 속은 늘 엉켜 있었다. 현주와의 결혼은 그에겐 기적 같은 선택이었다. 그녀는 따뜻했고 밝았고 분명했다. 정우는 생각했다. 이 사람 곁이라면 나도 조금씩 말할 수 있을까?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그 믿음은 흔들리기 시작했다. 현주는 늘 먼저 말하고 먼저 움직였고 먼저 울었다. 정우는 따라가지 못했다. 사랑했지만 방식이 달랐다. 그녀는 감정을 꺼냈고 그는 감정을 감췄다.
왜 대답 안 해? 뭘 생각해? 내가 그렇게 어려워?
아니, 그냥 말하려 했는데 못했어.
그 말은 늘 너무 늦게 나왔다. 현주는 점점 멀어졌고 정우는 더욱 침묵했다. 결국 그의 식상은 말을 잃었고 그의 인성은 보호막이 아니라 벽이 되었다. 그런 그에게도 갈림길은 있었다. 몇 해 전 친구의 소개로 다시 본 자신의 사주. 그때 명리 상담가는 조용히 말했다.
당신은 안에서 타는 사람입니다. 말을 하지 않으면 안에 불만 타올라요. 표현하지 않는 감정은 결국 관계를 무너뜨려요. 식상이 억제된 사주는 결국 외로워지는 길로 흘러갑니다.
그 말이 귓가에 박혔다. 그날 이후 정우는 매일같이 일기장을 썼다. 자신의 마음을 적어보며 스스로를 이해하려 했다. 하지만 현주에게 보여주진 못했다. 이걸 말하면 오히려 더 멀어질까봐 그게 두려웠다. 그러던 어느 날 현주가 말했다.
우리 다시 사주 한번 보러 갈까?
정우는 고개를 들었다. 그녀의 얼굴은 다정했고 그 눈엔 기대가 비쳤다. 그는 조용히 말했다.
사주는 거짓말 안 해요. 근데 우리가 그걸 진짜로 만드는 방법은 이제라도 말하는 거겠죠. 나 말하고 싶어요.
이제야 그의 사주 속 억눌린 식상이 조금씩 터져나오고 있었다. 상처를 아는 합, 그 이름의 의미. 그날 비가 내렸다. 10년 전과 똑같은 골목, 같은 건물, 같은 사주 상담소. 현주와 정우는 나란히 앉아 있었다. 서로를 마주한 채 조용히 고개를 숙였다. 노인의 손길은 여전히 느릿했지만 섬세했다. 사주지를 펼쳐든 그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며 두 사람의 팔자를 다시 읽어내려갔다.
10년 전엔 상극이라 했지.
하지만 그는 시선을 들었다.
이제는 형합지운으로 들어섰구먼.
형합지운이요?
정우가 조심스레 물었다.
그래, 원래는 서로를 상하게 하는 형의 기운이 강했어. 현주의 불이 약하고 자네의 물이 그 불을 자꾸 식혀버리니 처음엔 서로의 방식이 엇갈릴 수밖에 없었지.
노인은 천천히 손가락으로 지지대를 짚었다.
하지만 이제는 다르다. 대운이 바뀌고 자미합, 오신합으로 서로의 부족한 기운이 합쳐지고 있어. 이건 억지로 끌어당기는 게 아니라 서로가 상처를 겪은 끝에 자연스레 엮이는 인연이다.
현주의 눈가가 붉어졌다.
그 말, 우린 이제 괜찮아질 수 있다는 뜻이에요.
노인은 잠시 정우를 바라봤다.
정우 씨, 당신은 늘 말이 없었지. 그건 타고난 기질이야. 하지만 이제는 스스로 그 기질을 부수려 했어. 그게 중요한 거야. 사주는 바뀌지 않지만 그걸 대하는 태도는 사람의 몫이거든.
정우는 조용히 현주의 손을 잡았다. 처음으로 아주 또렷하게.
난 당신이 옆에 있는 게 당연한 줄 알았어요. 그래서 말을 안 해도 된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그게 당신을 가장 외롭게 만든 거였네요.
현주는 눈물을 삼켰다.
그걸 왜 이제야 말해요?
이제라도 말하고 싶어서요.
노인은 웃으며 마지막 말을 남겼다.
궁합이란 맞아서 행복한 게 아니요. 서로 다름을 이해할 준비가 되어 있을 때 비로소 인연이 되는 거요. 그리고 자네들은 준비가 되어 있는 부부요.
상담소를 나서는 길. 비가 잦아들었다. 현주는 하늘을 올려다보며 말했다.
우리가 상처만 주고받은 줄 알았는데, 그게 다 이어지기 위한 합이었구나.
정우는 조용히 웃으며 그녀의 어깨에 우산을 기울였다. 그 순간 사주의 기운보다 더 따뜻한 것이 두 사람 사이를 흐르고 있었다. 말 없는 이해, 늦은 고백, 그리고 다시 시작되는 인연. 일상의 기운, 다시 맞춰가는 마음. 오늘은 내가 저녁할게. 정우의 말에 현주는 놀라 눈을 들었다. 그는 이미 앞치마를 두르고 있었다. 10년을 함께 살았지만 정우가 자발적으로 요리를 하겠다고 나선 건 처음이었다. 작은 변화였다. 하지만 현주는 그것이 얼마나 큰 용기에서 비롯된 것인지 알 수 있었다. 그의 사주에 오래 들어온 세운은 병화. 그동안 억눌려 있던 식상의 기운을 조금씩 드러내게 하는 해였다. 감정을 말하고 행동으로 표현하고 세상과 연결되려는 힘. 그날 저녁 식탁 위엔 익숙하지 않은 맛의 된장찌개가 올랐다. 소금이 조금 많았고 감자는 덜 익었지만 현주는 한 그릇을 깨끗이 비웠다. 정우는 묻지도 않고 조용히 웃었다.
그 눈빛에 그녀는 오래된 따뜻함을 다시 느꼈다. 그 후로도 정우는 작은 변화를 이어갔다. 출근 전 커피 한 잔을 내려놓고 현주의 생리통엔 미지근한 물수건을 데워주며 퇴근길에 함께 걷는 산책을 제안했다.
요즘 무슨 바람이 분 거예요?
현주가 농담 섞인 말투로 묻자 정우는 말했다.
사주가 바뀌는 건 아니지만 세훈이 도와줄 땐 나도 나를 밀어야 할 것 같아서.
세훈은 그렇게 사람을 조금씩 바꾼다. 그리고 일지, 즉 부부궁합의 중심이 되는 자리. 두 사람의 일지는 과거엔 형살 관계였지만 올해 들어 삼합으로 흐르기 시작했다. 형은 서로를 상처내지만 삼합은 서로를 이해시키는 흐름이다. 그 변화는 단지 감정의 문제만이 아니었다. 정우는 어느 날 현주에게 말했다.
우리 카페 리뉴얼 한번 해볼래요?
갑자기 왜요?
예전엔 늘 당신이 아이디어 내고 내가 따라갔잖아. 이번엔 내가 먼저 해보고 싶어서.
그 말에 현주는 가슴이 뭉클했다. 정우가 자신을 이끌려온 사람이 아닌 함께 이끄는 사람이 되어가고 있었다. 그건 사주의 대운이나 세운이 아닌 그가 만들어낸 흐름의 증거였다. 그날 밤, 현주는 오랜만에 정우의 어깨에 머리를 기대었다. 아무 말 없이 그저 그렇게. 정우의 심장 소리가 또렷이 들렸다. 그건 늘 그 자리에 있었지만 이제야 비로소 들리는 소리였다. 사주는 말해주지 않는다. 언제 사랑하게 될지, 언제 멀어질지. 그저 흐름을 알려줄 뿐이다. 결국 그 물결을 어떻게 탈 것인가는 사람의 몫이었다. 정우는 말이 없는 사람이었다. 하지만 지금은 필요할 때 꼭 해야 할 말을 꺼낼 줄 아는 사람이 되어 있었다. 그것만으로도 현주는 마음이 뭉클해졌다. 그 주말 두 사람은 아버지가 있는 고향 집으로 향했다. 현관문 앞 묵직한 침묵이 흘렀다. 문이 열렸을 때 아버지는 고개를 들지 않았다.
들어와라.
그 한마디가 여전히 완강했다. 식탁 위엔 조심스레 차려진 반찬 몇 가지. 어머니가 흘깃흘깃 정우의 눈치를 살피며 자리를 만들었다. 하지만 아버지는 숟가락조차 들지 않았다. 마침내 정우가 입을 열었다.
아버님, 10년 전 많이 반대하셨죠? 그 말씀이 맞을지도 몰라요.
현주의 눈이 커졌다. 하지만 정우는 천천히 말을 이었다.
사주에서 상극이라고 했던 거 처음 몇 해 정말 힘들었습니다. 제가 말이 없어서 현주가 많이 울었고 제 성정대로만 살았다면 아마 이미 끝났을 겁니다.
아버지의 눈썹이 찌푸려졌다.
그런데요.
정우는 조용히 웃었다.
그 사주가 틀렸다는 게 아니라 그 사주를 우리가 이겨냈다는 걸 말하고 싶어요.
아버지는 숟가락을 내려놓았다.
사주는 운명이지 이긴다 말할 수 있는 게 아니다.
그렇죠. 사주는 길을 말해주지 걷는 방법까지 알려주진 않잖아요.
정우의 말에 아버지는 처음으로 정우의 눈을 제대로 바라보았다.
저희가 그 사주에 지지 않고 함께 걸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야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아버님이 그때 반대하신 건 우릴 지키고 싶어서였다는 걸 지금은 압니다.
긴 침묵. 식탁 위 김이 천천히 식어가고 있었다. 그때 아버지가 입을 열었다.
그래. 사주를 봐도 넌 예전보다 더 강해졌더군. 내 딸을 안 망치게 해서 고맙다.
현주는 입술을 깨물었다. 그 말은 미안하다는 말보다 더 울컥했다. 그날 밤 정우와 현주는 오랜만에 어머니가 내준 방에서 잠을 청했다. 불 꺼진 방. 정우가 나직이 말했다.
관성이라는 별, 참 무겁더라. 그걸 넘으려면 결국 사람 마음이 이겨야 한다는 거 오늘 알았어.
현주는 그의 손을 꼭 잡았다.
당신이 이긴 거야. 그리고 나도 나를 믿어준 아버지를 오늘 조금은 이해했어.
밖에선 작은 바람이 흔들리고 있었다. 과거라는 권위의 그림자. 이제야 용서의 문턱을 넘어서고 있었다. 흔들림의 이름. 편재.
정우 씨, 이거 한번 생각해 볼래요?
현주는 서류 한 장을 내밀었다. 한눈에 봐도 잘 다듬어진 투자 제안서였다. 지역 재생 프로젝트를 겸한 대형 카페 프랜차이즈 입점 제안.
우리가 여기에 들어간다고?
정우는 자료를 넘기며 눈썹을 살짝 찌푸렸다.
수익은 분명히 좋아. 브랜드도 탄탄하고 운영 조건도 우리에겐 나쁘지 않고.
근데 이건 우리가 지켜온 것과는 다르잖아. 그냥 잘 되는 길에 올라타는 거지. 우리가 만든 길은 아니야.
편재의 기운. 사주에서 편재는 예기치 않은 돈과 외부 기회를 상징한다. 하지만 그 기운은 늘 매력적이지만 대가를 요구하는 선택이었다. 정우의 사주는 그 시기 편재운으로 들어가 있었다. 조용한 사람에게 찾아온 화려한 기회. 유혹이었고 시험이었다. 며칠 후 본사 담당자와의 미팅. 정우는 무표정하게 설명을 듣고 있었다.
입점 후 2달이면 ROI 70% 이상 나옵니다. 고객층도 지금 운영하시는 카페와 겹치지 않아요.
그의 말은 매끄럽고 논리적이었다. 현주는 옆자리에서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정우는 왠지 모르게 불편했다. 그 밤, 그는 혼자 카페홀에 앉아 텅 빈 창밖을 바라보았다.
내가 하고 싶은 건 사람들 이름을 기억해주는 공간을 만드는 거였지.
누군가의 일상 속 쉼표처럼 남는 장소. 그런데 지금의 선택은 매출 그래프엔 선명하게 남겠지만 마음엔 아무것도 남지 않을 것 같았다. 그날 밤 정우는 현주에게 조심스레 말했다.
현주야, 이 일 난 안 하고 싶어.
왜? 이건 우리가 잘 될 수 있는 기회야.
맞아. 근데 우리가 지키고 싶던 건 잘 되는 것보다 오래 남는 거였잖아.
현주는 한동안 말이 없었다. 그리고 작게 웃으며 말했다.
그럼 우린 이 기회도 우리 방식대로 해보자. 외부 자본 없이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편재가 들어왔다고 우리가 그 흐름에 휘둘릴 필요는 없으니까.
정우는 놀란 눈으로 그녀를 바라봤다. 현주는 이제 그 누구보다 명리학의 흐름을 이해하는 사람이 되어 있었다. 사주의 편재는 외부에서 오는 것이지만 그걸 내 것으로 만들지 말지는 결국 내가 선택하는 것이다. 그들은 그렇게 달콤한 유혹을 이성으로 정제하고 흔들림 속에서 중심을 다시 잡았다. 사주의 끝, 인연의 시작. 봄이 깊어가던 어느 날, 정우는 카페 한켠의 노트북 앞에 앉아 있었다. 창밖으론 따뜻한 햇살이 흘러들고 현주는 익숙한 손놀림으로 커피를 내리고 있었다. 청년은 구석자리에서 책을 읽고 있었고 노인 손님 한 분은 조용히 창가에 앉아 있었다. 그 모습 하나하나가 정우에겐 작은 기적처럼 느껴졌다.
여보,
현주가 다가왔다.
오늘 결혼한 지 딱 11년이 되는 날이래.
정우는 고개를 들며 웃었다.
이제야 말하네?
지금이 딱 말할 타이밍이었어.
현주는 조용히 카운터 아래에서 예쁜 손편지 하나를 꺼냈다. 나의 귀인에게. 그 안엔 11년간 쌓인 말들이 담겨 있었다.
사주는 맞았어요. 우린 분명 상극이었고 상처도 많았죠. 하지만 그 덕분에 더 많이 마주보게 됐고 말 없이도 마음을 읽게 됐어요. 결국 이 인연이 진짜였다는 걸, 당신이 내 귀인이라는 걸 시간이 증명했어요.
정우는 조용히 손편지를 접고 현주의 손을 잡았다. 그리고
넌 내 사주에 없던 별이야. 내가 직접 만들어낸 별.
밖으론 바람이 살랑이고 카페 안엔 따뜻한 조명이 퍼지고 있었다. 사주는 길을 알려준다. 그 길이 평탄한지 아니면 험한지. 하지만 그 길을 어떻게 걸을지는 사람의 선택이다. 그들은 사주가 말했던 인연이 아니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지금 그 누구보다 단단한 인연이 되어 있었다. 다음 영상은 이혼 직전 사주가 말해준 진짜 이유. 갈라서기 직전의 부부의 반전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